민기 형, 대영이 형 번호 아세요?
뛰어!
아마 그 옛날에 대영이 형이
동호 얘기 가져.
대영이 형 번호 한 번만 주세요.
야, 상이야! 오케이. 오!
57분에 끝내야 될 것 같아.
뒤에 돌려.
아씨, 1등 할 수 있었잖아.
칩샷 할라 했는데.
아, 칩샷이 왜 나와 거기서?
나이스.
아, 진짜. 아, 너 네가 나 주면 내가 너 다시 주고 네가 너도 되잖아 편하게. 아, 1등 확정인데 그러면.
카메라가.
와!
야, 57분까지야. 1분 남았어.
오, 아프겠다. 많이 아프겠다.
끝내. 싸웠네.
야, 조심해, 조심해. 발 깊다. 상이야, 괜찮아? 벽. 라인.
어디?
거기.
몰아내.
애매하게
오케이.
10초.
밀어줄 수 있나 근데?
됐다.
때려!
아,
벌려.
벌려.
현식!
뒤.
가운데?
아.
빨리 승부차기 빨리 해야 돼. 승부차기 빨리 해야 돼.
맞아, 빨리
빨리 해야 돼. 시간 없어. 아, 비겨야 돼.
어떻게 돼?
비기면 우리 공동 2등이야.
1등 했네.
바로 차. 상의부터.
아니, 넣으면 나 망한 거잖아. 상이야, 제발.
와!
야, 가위바위보 하자.
어, 잠깐만. 치욱이가 넣으면 치욱이가 1등 아니야?
네.
야, 치욱이가 넣으면 1등이야.
형 넣으면 1등이야 진짜.
야, 치욱이가 넣으면 1등이야.
너 막아야 돼!
지우면 안 돼!
막아야 돼!
우와!
와!